남욱이의 웃기는 일상.
오, 사, 삼, 이, 일. 디바 온라인 사랑을 담아서 디바! 오늘 밤 내일 밤 자꾸만 네 생각나. 나는 그대의 디바 디바 디비 디바.
오늘 밤 매일 밤 짜릿짜릿한 이 순간 나는
디바 디바 디비 디바. 빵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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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치 빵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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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빵. 안녕, 내 이름은 디바 송하나라고 해. 네, 보시다시피 제가 이거 디바 무기 총이랑 요거 헤드셋을 샀어요. 뭐 딱히 제가 오버워치를 뭐 좋아하거나 뭐 저기 코스프레를 하는 사람은 아니지만 어 그냥 신기해 보여서 샀습니다. 이게 저는 네 그냥 샀어요. 그냥 샀는데 <laughs> 재밌어 보여서 샀거든요. 이거 저 십만 원 줬어요. 십만 원. 헤드셋이랑 총 해가지고 또 해외 배송이더라고요. 십만 원 줬는데 세상에 나는 <laughs> 아, 이거 봐요. 이게 누를 수 있는 것도 아니에요. 총이 뭐 불이라도 나오는 것도 아니고 그냥 모형. 여기 보시면 무슨 쓰리디 프린터로 뽑은 것 같이 생겼어요. 이것도 뭐가 프린트된 게 아니라 스티커야. 여기 이, 이, 이것도 스티커야. 이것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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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티커고. 자세히 보시면 퀄리티가 <laughs> 엄청 후져요. 그리고 이거 헤드셋. 헤드셋이 대박입니다. 대박이에요. 여기 다 녹아있는 거 보이죠? 이것도 그냥 무슨 천 갖다 대가지고 붙여, 붙인 거야. 이거 위에 이 핑크색도. 세상에 이런, 이런 거를, <laughs> 이런 거를, 이런 거를 십만 원 주고 내가? <laughs> 나는 무슨 이거 누르면 소리라도 나는 줄 알았지. <laughs> 아니, 뭐, 못해도 이거 탁 눌렀을 때 무슨 삐용 삐용 하거나 아니면 뭐, 뭐 레이저 그거 뭐 불이라도 나가든가 아니면 뭐, 뭐 조명 효과라도 줄 수 있게. <laughs> 이게 끝이야. 사랑을 담아서 디바! 세상 진짜 내가 살면서 진짜 돈 아깝다고 생각한 것 중에 넘버원이에요. 이십사 년 살면서 돈 아까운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지. 돈 아까운 적 많았죠. 근데 그 중에서 일 등이야. 일 등으로 돈 아까워.
오, 사, 삼, 이, 일, 디바 오프라인.